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백에서 천만 원 사이에는 어떤 차가 있을지, 그리고 저 이민용 팀장은 어떻게 그 해당 차종들을 바라보고 있고 어떤 차를 싫어하고 하는 부분을 같이 설명을 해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번에 딜러 전산이 어떻다라는 점을 또 안내해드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제 할부 여기도 조회받고 저기도 조회받는데 거기는 금리가 어때요? 라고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금리는 개인 신용이라서 정확히 몇 프로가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조회를 해봐야만 정확히 알 수가 있는 거고 대략적이라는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신용이 엄청나게 구백 점 이상으로 쭉쭉쭉 엄청 좋으신 분들은 보통은 신한은행, 신한마이카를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편인데, 금리가 육, 칠 퍼센트 되나? 과거 칠 퍼센트에서 조금 내려왔나? 모르겠습니다. 원래는 한 삼 퍼센트 정도 나왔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한 칠 퍼센트, 게다가 또 십 년이 지난 거는 또 안 나오고 그런 조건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악영향이 과다조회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여기저기 알아보시는 게 물론 이제 소비자로서의 권리일 수는 있겠지만 악영향이 있다. 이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알아보는 거야? 라고 여신사에서 이렇게 들여다볼 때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신용이 진짜 뭐 칠백 점대, 육백 점대 조금 이제 어려우신 분들이 근근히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뭐 십구 점 구 퍼센트도 나옵니다만 일반적으로 한 팔백 점대 분들은 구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점이 있지 않나 싶고, 한 칠백 점대시라고 한다면은 팔백 점도 사실은 그렇게 엄청나게 높은 편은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칠백 점대라고 한다면은 십일 퍼센트에서 한 십, 모르겠습니다. 제가 금융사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느낌상으로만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 건데 한 십일, 십이 정도 나오시지 않을까 싶고, 육백 점대는 나올랑 말랑 이신 상황인 건데 십구 점 구가 이때 나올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지금 뭐 연체도 특별히 없고 금융상에 과거에 안 좋을 뿐이지 지금은 잘 유지하고 계시다라고 한다면은 한 십이, 십삼, 십일, 십이, 십삼 이 정도 될 수도 있는데, 거의 뭐 육백 점대라고 한다면은 나오는 게 다행일 정도로 조금 그런 상황이지 않나. 오백 점대는 안 나오는 부분이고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미루어 짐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두 군데 이상 조회하게 되면은 왜 이렇게 많이 조회하는 거야? 라는 거는 여신사에서 분명히 조금 이제 생각을 한다. 들여다보는 건 들여다보는 거니까 과거부터 이어져 내려온 그런 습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안 나오실 분들도 야, 이 사람은 안 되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신용도 안 좋은데 여기저기 알아본다라는 게. 그래서 좋지 않다. 아예 락 걸려서 막힐 수도 있다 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로 구매하려고 하실 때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예를 들어서 만 원짜리 음식을 먹는다고 보았을 때 부가세가 뭐 십 퍼센트든 음식 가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고차는 그러한 금액이 포함이 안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수수료를 받아요. 단말기 결제 수수료를 받는데 삼 퍼센트 받는 데도 있고 오 퍼센트 받는 데도 있고 더 달라고 하는 데도 과거에 존재했습니다.
때문에 카드로 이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여기는 무이자 없어요. 뭐 어때요? 라고 하는 거는 카드사의 그 이율은 무이자 여부 확인을 직접 하셔야 합니다. 카드 단말기는 각 상사에 있기는 하지만 유명무실한 거의 결제를 일 년에 한두 건 할까 말까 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수많은 아무리 장사가 잘 안 되는 사무실이라고 하더라도 카드 단말기가 있을 텐데 그거를 거의 안 합니다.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사무실 출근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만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카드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거는 잘 모르셔서 당연히 물어보실 수 있는 부분인데 알고 보면은 카드 이런 사실을 아시고 결국에는 뭘로 하시냐, 결국에는 계좌이체 전액 하시는 경우가 많다. 소수분들은 카드는요 그냥 뭐 돈은 있는데 그냥 카드로 하면은 무이자 되든 안 되든 일단은 알아보고 뭐 이런 가벼운 마음이 좀 많으시기 때문에 소수분들은 할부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대다수 분들은 계좌 이체 하시는 경우가 많다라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부랑 카드는 좀 요렇고 어 제가 설명 못 드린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또 추가 설명 다른 편에서 또 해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전산 보여드린 거는 서울 지역은 대부분 제외한 김포, 그다음에 여기도 나, 어, 강서구도 나오긴 합니다만 굉장히 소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경기 지역, 일산도 찾아보면은 찾아볼 수 있겠지만 거의 나오는 거는 여기는 일부 매매단지가 이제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김포, 그다음에 가자 옆에 엠파크, 그다음에 주안, 간석 이쪽은 없고 안산 이쪽 끄트머리 한 요쯤에 경기 매매단지, 마트 매매단지, 오토돔이 또 있고 수원에는 여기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규모로는 현재 제일 큰데 어 제가 많이 그래서 접근을 하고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 저번 주에도 했습니다. 수원의 도이치 에스케이브이원, 그 다음에 오토컬렉션 거의 이 안에서 해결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딜러들이 거기에 굉장히 밀집돼 있고 매물도 많고 어 지하 오 층부터 지상 뭐 삼, 사 층까지 쭈루룩 다 있거나 뭐 그렇습니다. 인천도 규모가 작은 편은 아닌데 그렇습니다. 여하튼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으로 금액 조작하는 딜러가 아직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뭐든지 응이라고 하는 그런 업체가 아직도 유튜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랑 정을 중요시하는 그 업체도 과거에 했다. 뭐 그러고 여러 업체 다녀오셨던 분들이 증언을 해주셨는데 최근에는 제가 굉장히 과거에는 요만한 게 아니라 요만했다 치면은 지금은 요만해졌어요. 그래갖고 손님 분들이 빈도가 그 양이 좀 줄었기 때문에 인지 몰라도 증언이 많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아셔야 돼요. 이거를 조작하는 업체가 아직도 있을 수가 있고 요즘에는 과거보다는 좀 나아져서 정찰제다. 여기에 나온 차들이 이 금액이다. 저희는 네고가 없습니다. 하지만 대신에 하자 처리를 잘해드립니다. 그거는 언어도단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궤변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하튼 그 업체의 방침일 수는 있겠지만 딜러가 딜러를 바라봤을 때는 남기려고 하는 거지 그게 뭔 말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딜러가 더 많지 않을까. 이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은 다 적이니까 다 경쟁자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유명도에 따라서 어딜로 가서 뭐 안 깎아도 뭐 차만 괜찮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무슨 소리야 뭐 깎아야지 정상인 거라고 하는데, 여하튼 이 금액은 요거는 팔백까지, 요거는 뭐 칠백, 칠팔십, 뭐 칠백오십까지 되면 좋고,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지 되는 게 맞고, 요거는 칠백까지, 요건 육백까지, 요건 육백오십까지, 요건 딱 봐도 팔백, 요거는 팔백, 요거는 더 깎아가서 뭐 육백대로 맞춰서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여러분들 생각이지 그렇게 깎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깎이는 정도는 좀 소액이긴 한데 여하튼 깎이는 부분은 있기 때문에 깎긴 깎아야 된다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일단은 현대 위주로 우선 한번 보자면 대수는 천팔백육십 대가 있는 거고, 키로수는 십칠만까지 잡으면 더 줄어들겠죠. 대수가 천오백 대씩이나 있는 거예요. 사고 무사고 위주로 보면은 무사고 체크 안 찍은 차는 무사고임에도 불구하고 안 나올 수 있겠지만 우리는 보기 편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은 더 뉴 아반떼 제가 좋아하는 차인데 아반떼 엠디는 좀 싫어합니다. 근데 더 뉴 아반떼는 왜 좋냐? 연식이 좀 더 좋으니까. 게다가 또 개선된 점도 있긴 있으니까. 그 슬립 현상이라고 해서 fishtail이라고 해서 약간 휘청휘청 급가 급변속 차선 변경, 급 차선 변경을 했을 때 어, 미끄러지는 정도가 개선된 거는 에이디라고는 하는데 길이가 길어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요것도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뒤에가 제대로 보였으면 좋겠는데 그냥 엠디는 여기 검정색 덧대진 게 없단 말이죠. 근데 요거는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게다가 또 브레이크 등도 뭔가 좀 달라요. 그냥 밋밋한 게 좀 덜합니다. 그리고 실내도 엄청 미래지향적이라고 해야 돼, 확 바뀌었던 느낌이 좀 정제돼서 나온 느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제 느낌이 그렇습니다. 뭐 시트 이런 거는 달라진 게 거의 없습니다만, 그리고 또 등급이 좋으면은 열선, 핸들 열선이 아반떼 엠디는 안 들어가는데 십이 년, 십삼 년이 들어갔는데 더 뉴 아반떼는 웬만하면은 핸들 열선이 어, 들어간 차들이 많다. 왼쪽 사진을 봤으면 좋겠는데, 그쵸? 있죠. 그러니까 이게 겨울에 제가 뭐 소양, 소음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핸들 열선이 좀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요즘 차 같은 느낌이 좀 들고, 그런데 게다가 또 휠도 아반떼 엠디 같은 경우에는 휠이 멋진 휠이 있긴 있었는데 요게 투톤이 들어가서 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멋진 휠이라고 해봤자 그냥 이 밑에 거는요, 아반떼 엠디, 더 뉴 아반떼 전 거 엠디는 투톤이 안 들어갔단 말이죠. 또 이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아반떼 엠디는 없는 차 위주인데 이거는 있는 차도 있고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좀 더 좋게 다가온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요즘 느낌이 좀 묻어있기 때문에 엠디는 좀 옛날 느낌이 뭐 많이 바뀐 것도 아닌데 그 사이로 해서 또 안개등도 약간 부메랑 형태로 좀 이제 니은자 같이 이렇게 돼 있어서 차가 좀 더 커 보이는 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냥 엠디는 이런 모양의 낙엽 모양으로 단순하게 되어 있고 뒷 범퍼도 단순하다라는 점에 있어서 지금 에이디는 팔백이면 에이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키로수가 많거나 등급이 엄청 낮거나 그렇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등급, 그러니까 이런 기본 옵션들이 좀 많은 등급을 잡고 키로수도 잡고 하시려면은 한 단계 내리셔서 더 뉴 아반떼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지 않을까. 에이디는 억지로 사는 거, 더 뉴 아반떼는 정석대로 사는 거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밑에도 있잖아요. 더 뉴 아반떼 또 있고, 그러니까 좀 일반적이구나 라는 게 느껴졌고, 이런 게 또 보이실 수 있습니다. 모던 등급이 낮은 에쿠스 신형의 십이 년식 이상의 뭐 이런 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모던이라고 하더라도 기본 옵션이 좀 엄청 좋거든요. 제가 요번에 사촌 형한테 요번에 차 싼 거 찾으신다고 해서 에쿠스 추천드렸는데 그 세금이랑 뭐 연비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해주셔갖고 어 이제 에스엠쓰리로 저렴하게 그냥 가벼운 느낌으로 구매를 해주셨는데, 여하튼 뭐 이거 보면은 블루투스 되는 거고, 뭐 내비는 무조건 정품일 거고, 이게 싸제면은 안 사야 됩니다. 이 차에 싸제면 이상해요. 너무 이상해요. 그리고 기아 노브는 십삼 년식 이상부터 십사 년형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 통풍 시트, 그다음에 리어 커튼 이런 게 다 있는데 구백구십. 이게 신차 가격이 그래도 육, 칠, 팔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메모리 시트 뭐 다 있단 말이죠. 승차감도 엄청 좋을 거란 말이에요. 묵직하니. 그래서 연비 이런 거 다 떠나서 그 연비 차라리 와이프 차를 이런 걸로 하면 와이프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겠지만, 안전 부분에 대해서도 그렇고 이게 프레임이 당시 현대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의 차 아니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튼튼하게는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옵션, 애기 태우고 다닐 때 뭐 부족함, 남한테 보여주는 시선, 그런 거 이모저모를 봤을 때 어, 하차감 이게 겉에 내세워지는 그런 거뿐만이 아니더라도 다방면으로 승차감이랑 뭐 이것저것 봤을 때 많이 안 타고 다니면은 사실은 기름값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쓸 수도 있긴 하거든요. 뭐 두 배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뭐 가끔 마트 갈 때는 이런 게 오히려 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주차죠. 뒤에 밑에 이런 것도 나와요. 지금 온도가 어떻고 에어백도 사방에 많아서 불가항력적인 사고 시에 좀 에어백도 있어서 그런 부분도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거죠. 에이치 그랜저는 보려면은 십오 년식 이상으로 안개등 다섯 발 들어간 게 그나마 지금 살 수 있는 최후의 보루지 않을까. 오히려 이것보다 더 럭셔리 그랜저, 그것도 사실은 뒤에 트렁크 스페어 공간에 부식이라든가 어, 승차감 찌그덕거리는다라든가, 여하튼 에이치 그랜저가 십사 년 이하의 차들은 찌그덕 찌그덕거리는 소리, 그 다음에 체인 커버, 어, 프론트 케이스 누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엔진의 악영향, 엔진 굉음이 좀 나는 차도 있을 것이고, 오일 감소 현상 이백사십, 이천사백 씨씨 같은 경우에는 또 두드러지게 있을 수 있고 삼천 씨씨도 못지않게 좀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에이치지 그랜저 천 밑으로 사시려고 하는 거는 좀 개인적으로 바라봤을 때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안개등 다섯 발짜리 있지 않습니까? 그릴이 또 바늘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 십사 년 말부터 십오 년형으로 나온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좀 개선이 돼서 좀 덜한 느낌이 좀 있어요. 엘에프 소나타는 지금 사기에는 조금 늦지 않았나? 좀 비싼 느낌이 있어요. 가격이 너무 안 떨어져가고 인기가 많아서 그런 건지 이게 무난해요. 지금 봐도 디자인이 한 오 년 지나도 무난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무난해서 시세가 안 떨어진 게 디자인적으로는 사기가 좋은데 금액적으로 살만한 차는 비싸다라는 점 때문에 조금 비추드리겠습니다. 칠팔백에 좀 단순 교환 좀 많고 그러면은 최근에도 제가 대구에 내려가다 와서 그 차를 판매를 해서 어, 기분 좋게 드리고 온 적이 있긴 합니다만 그런 게 흔치가 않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편에 말씀드렸지만 와이프 소나타 저는 차로 취급을 안 한다라는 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 더 뉴 아반떼가 많이 나옵니다. 에이디랑 이게 중첩되는 교집합, 교집 밥 사이에 껴져 있는 에이디는 이제 천 언저리 구백오십에서 천백 사이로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이백에서 천사백 사이로 바로 위에 거 더뉴 아반떼 에이디 십팔, 십구 이렇게 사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 디자인 생각 안 한다면 삼각대라고 하는 그 차도 나쁘지 않을 수가 있다. 근데 에이디는 지금 사기 좋은 게 시세가 좀 떨어졌단 말이죠. 과거에 비해서 이, 삼 년 전에는 요 정도 느낌이면은 천백, 천팔십 막 이랬을 수 있는데 여하튼 좀 떨어졌습니다. 어, 차가 또 현대 기아 기준으로 뭐가 있을까? 살만한 게 지금 더뉴 아반떼랑 가장 살만한 게 더뉴 아반떼. 에이디는 조금 아쉬운 게 뭐 등급 같은 거 신경 안 쓴다. 등급 너무 낮아도. 자, A 여기 나올 텐데 밸류 플러스 십이만 원 좀 그렇단 말이죠. 십만 이하로 보고 싶어요. 좀 미래지향 쪽으로 그래도 사, 오 년 탈 생각으로 보셨을 때 에이디 스마트가 나옵니다. 스마트가. 아, 더뉴 아반떼 에이디가 나오나? 십, 아, 키로수 많고 은색깔이니까 싼 거예요. 근데 자, 다시 한번 체크. 무사고라고는 돼 있잖아요. 요거를 성능 점검 기록부를 봤을 때 교환이 없네. 뭐 없어요. 특별한 게 칠월 십칠일 날 또 들어왔고 해서 요게 나쁘지는 않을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썬팅을 이제 신차 영업사원들이 기본 썬팅을 해준다라고 한다면은 요렇게 보라색으로 변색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유리 비중이 차량의 거의 삼분의 일 정도를 이제 차지하다 보니까 썬팅은 다시 해주시면은 앞으로 사, 오 년 타시는데 아깝지 않게 어, 타실 수가 있는데, 중간에 바꾸시는 것보다 구매하시자마자 바꾸시는 게 이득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얼마 전에 썬팅을 케이나인 그래서 아, 진작 할 걸, 내가 돈이 없었던 것도 아닌데 어차피 지금 할 거 미리 했으면 좋았잖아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에 그때는 좀 부담이 됐었는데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다가 아, 이거 더 늦기 전에 하자, 이럴 거면 그냥 그때 했어도 됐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에이디 스타일이 나오는데 스타일은 등급이 좀 낮거든요. 휠이 작아요. 그리고 스마트키가 아닙니다. 스마트키 자리가 여긴데 키로 돌리는 거예요. 그냥 기본 열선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거나 키로수 많게 하거나 이기 때문에 뭔가 조화롭게 구매를 하실 수가 없단 말이죠. 아반떼 엠디 오백구십구만 원. 아무튼 엠디를 좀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더뉴 아반떼 정도 조금만 보태면은 더뉴 아반떼 한 칠, 팔, 구백 선으로, 이거는 육백삼십인데 키로수가 좀 많다. 좀만 타면은 이, 삼 년만 타면 거의 이십만에 육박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키로수 십일만, 십이만까지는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칠, 팔, 구백, 구백으로 갈수록 키로수는 십만 언더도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팔만 뭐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명장 본색 박병일 명장님 티비에서 자주 나오시지 않습니까? 급발진 관련해서 어김없이 티비에 나오시는 공업사 분 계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얼굴을 보여드리면 다 아실 텐데 그분께서도 유튜브를 운영하시는데 명장 본색 박병일 명장 뭐 이렇게 어, 나오는 운영을 하고 계실 텐데 어, 키로수는 숫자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하는 소비자분들 많으실 텐데 그거는 싸게 사고 싶은 그런 심리가 깔려있는 자기 합리화된 표현이 아닐까 싶고, 박병일 명장님께서는 키로수가 이제 결, 종결을 짓겠다라는 느낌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나이와 비례하다라고 비례한 거 아닐까라는 식으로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한번 어, 그분 채널에서 박병일 아니면은 명장 본색 키로수 뭐 이렇게 검색을 하셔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사공 에이치지는 제가 너무 위험하다, 오일 감소 현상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삼천 씨씨도 물론 마찬가지일 수 있겠지만 엑센트 신형 팔백팔십에 구매해야 되냐, 키로수, 아, 연식 키로수가 다 좋잖아요. 그러면은 사도 되는 거예요. 그릴도 조금 달라진데 크게 의미는 없고, 일단은 뭐 실내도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우려먹기로 이제 계속 나온 부분도 있긴 한데 팔백팔십에 키로수 이거 어, 나쁘지는 않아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스마트키도 있고 핸들 열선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타기에는 색깔 신경 안 쓰고 사시기에는 이 키로수 이제 금액 뭐 좀 깎고 한 팔백오십 더 깎으면 좋겠지만 깎고 구매하시기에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연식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색깔을 흰색으로 맞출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맞죠? 이렇게 말이죠. 있단 말이죠. 휠도 약간 그냥 은색깔 휠이 아니라 약간 어두워진, 내비게이션도 조금 좋아 보이는 핸들 열선이 있는, 있죠? 이렇게도 가능하기 때문에 방금 본 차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리 연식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좀 싸져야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있는 거죠. 아까는 팔백팔십이었는데 이거는 칠백구십이잖아요. 요거 성능 기록부를 찍었을 때 아쉬운 건 있어도 크진 않을 거예요. 금액만 보더라도 안단 말이죠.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금액을 제일 싼 거와 제일 비싼 거를 봤을 때 제일 싼 쪽으로 만약에 보시게 되신다라고 한다면은 그만한 이유가 있을 가능성이 경험상 보인다라는 거죠. 근데 이 차가 좀 쌌던 이유는 오 회라고 돼 있는데 한 건에 한 칠십, 팔십 정도의, 게다가 또 사이드실 단순 도장이 있어서 좀 싼 것도 있긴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열 분 중에 일곱, 여덟, 아홉 분이 이 점검자 의견란 이 네모칸 박스를 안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꼭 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엔카를 보시든 뭘 보시든. 이게 오월 달에 들어왔는데 지금까지 안 나갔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차가 안 좋거나 아니면은 이제 기존에 좀 비쌌는데 지금 내려서 내 눈에 들어오거나 일 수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 날짜는 지금 칠월이고 오월 달 뭐 이 정도는 아직까지는 괜찮다. 엑센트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오백 전후 혹은 그 이하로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더뉴 아반떼 빨간색이면은 아 이거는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게, 빨간색은 원래 싸요. 똑같은 조건에 이거면은 이 금액이 아니라 구백이 넘어갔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빨간색이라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아무래도 어, 고객님 내용은 아니 아니에요. 빨간색은 아닌 이런 게 좀 있어서. 근데 색깔 신경 안 쓰시는 분이라고 한다면은 중고로 봤을 때 굉장히 이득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성격에 따라서 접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받아들이시는 분들의 해석에 따라서 빨간색 쌉니다. 한 사천에 팔백 괜찮을 수도 있겠다. 밸류 플러스 빨간색이니까 연식이 십육 년 말부터 유월인가부터 난 차인데 초반 연식도 아니고 중간 연식이에요. 정품 내비도 있고, 게다가 또 여기 보면은 핸들 열선은 없습니다만, 근데 여기가 한 칸인 게 이상한데, 여긴 불이 안 들어온 게 이상한데, 이런 게 또 있어요. 누를 거면 안 누르고 다 누를 거면 다 누르지, 이런 생각은 좀 들긴 합니다. 열선이 고장났나? 스마트키도 있고 밸류 플러스 휠이 또 이쁘죠. 게다가 또 측후방이 무조건 있단 말이죠. 사각지대 경보기, 여하튼 에이디도 나오고 더뉴 아반떼도 나오는데 색깔이 흰색을 찾으신다고 한다면은 그냥 에이디보다는 더뉴 아반떼가 날 수도 있는 금액선입니다. 엘에프도 나오고 좀 비슷비슷하죠? 이제는 기아로 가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안 찍는 이유는 이 가격에 뭐 차가 있어도 말이 안 되거나 뭐 키로수가 엄청나게 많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더뉴 케이세븐 이 점 사 여태까지 판매해갖고 기분 좋았던 기억보다는 안 좋았던 기억이 더 많습니다. 유튜브 초창기에. 그래서 요거는 좀 그렇다. 케이 쓰리 디자인이 이제 조금 갸우뚱 할 수가 있죠. 아, 디자인 좋은데 아반떼면 아반떼지 굳이 케이 쓰리 이런 개념이 있잖아요. 더 뉴 케이 쓰리 요것도 더 뉴 케이 쓰리 뭐야? 어떻게 생겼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렇게 어? 그냥 케이 쓰리 같은데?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 등급 높은 거는 이렇게 네온 사인처럼 이렇게 네온 사인처럼 나옵니다. 요거는 그렇게 나오진 않고 휠만 좋아요. 휠은 All New 케이 쓰리 휠인데 새로 꼈나 보죠. 일반 휠이 싫어서. 여기는 조금 뭔가 굉장히 정갈합니다. 멋이 좀 빠졌어요, 느낌상. 하지만 그런 거 신경 안 쓰시고 인기가 조금 빠져있는 살짝 사이드 느낌이라서 뭐 준준형 연비 다 좋고 디자인도 사실 나쁜 건 아닌데 아반떼 네임밸류에 밀려서 그렇지 그런 부분 이것저것 다 따지면은 이게 가성비가 좋을 수가 있다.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 조수석은 모르겠습니다. 스마트 키 있고 이거 뭐 떼면 되겠죠. 성능 기록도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삼박자이긴 한데 안쪽까지 먼 거는 없습니다. 약간 당황하긴 했는데 원동기 소음 있을 수 있음? 이러면은 이 차는 보지 말아야 됩니다. 밑밥이 깔려 있잖아요. 역시 기아는 경차 많고 그렇네요. 루루루 이 페이지 더 뉴 레이를 이 가격에 본다? 그러면은 밴이라는 이유, 레이는 비싸거든요. 이 가격인데 더 싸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죠? 게다가 또 냉각수라든가 좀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잘 봐야 됩니다. 누수, 누유. <coughs> 밴은 좀 싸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 뒷자리가 없기 때문에. 주로 혹시 모르니까 뒷자리가 필요하다? 그런 거는 좀 내려놓고 실질적으로 몇 명이 타냐 보면은 거의 한두 명이다라고 봤을 때 요게 출퇴근하기에도 무게가 좀 덜할 테니. 근데 휠이 깡통 휠이죠. 알루미늄 휠이 아닙니다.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이 점 사, 이 점 사라서 아웃. 위탁이래요. 그 스토닉 디젤 연식 좋고 키로수 적당해 보이고 디젤인데 왜 휘발유라고 써놨지? 디젤이라고 돼 있는데 밑에는 휘발유래요. 엔진을 보면은 디젤이 맞아요. 이런 게 있대요. 요즘에 수원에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해주는 프로그램이 또 있다라고 해요. 차를 갖고 있는 딜러가 저거를 하는 거래요. 이 마크가 무조건 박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밴 위주로 레이 많고 그냥 오인승용 레이 같은 경우에는 비싸고 레이 밴 많고. 올뉴모닝 제이에이 프레스티지 오만 킬로 팔백오십만 원. 금액 좀 깎일 거예요. 뒷자리 있는 거죠. 회색이 아니고 검정색일 텐데 약간 짙은 회색일 텐데 이 색깔이랑 맞춰져 있나? 이 색깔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까이 찍은 사진이 좀 사실과 가까울 때가 많고 핸들 열선이 또 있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기아는 레이, 모닝이 좀 눈에 많이 들어온다. 이 가격대에 캐스퍼 안 나옵니다. 있어도 뭔가 이유가 있어야지 이 가격일 텐데 지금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캐스퍼 볼까요? 이 가격에 나오나? 있을 거예요. 있기는. 근데 분명히 뭔가 없어요. 그쵸? 십칠만 이하에 무사하고 오백에서 천 이거밖에 안 찍었는데 캐스퍼가 아예 없어요. 그쵸? 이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삼 페이지까지만 보면은요 다 비슷비슷하죠? 그러면은 이제 삼성 넘어가면 이백팔십일 대 많이 줄어듭니다. 에스엠 세븐 노바 나오고 이런 거는 조금 안심이에요. 아직까지는 연식이 십 년이 안 됐고 키로수 십만 전후면은 나오더라도 뭐 조그만 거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All New 엠 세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뭔가 불안한 점이 있어요. 연식이 이 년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하더라도 십 년이 됐고 키로수가 적다고 하더라도 키로수가 적어서 접근할 만할 수도 있을까? 에스엠 쓰리 네오 이런 것도 나오긴 합니다. 에스엠 식스 요거는 안 할 거고요. 방침이 그렇습니다. 승차감 때문에 제가 너무 안 좋아요. 손님이 안 좋은 거지 당신이 안 좋은 것도 아닌데 그냥 팔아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안 좋아하는 차를 어떻게 팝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에스엠 쓰리 노바도 두 대씩이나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가격대다. 육백, 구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천 아래로 또 나올 것 같아요. 이 페이지 에스엠 파이브 노바도 있고요. 저 같으면은 신차 가격이 가성비로 봤을 때는 에스엠 세븐 노바가 뭐 케이 나인 이런 거 사는 것보다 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케이 나인 이 가격대 막상 보면은 조금 뭐 십이 년식, 십삼 년식 이럴 텐데 키로수도 좀 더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 사용감이 좀 더 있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케이 나인 보실 분들은 약간 꺾어서 엠 세븐 노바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아 근데 그건 생각을 안 해봤고 케이 나인 뭐 괜찮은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냥 이렇게 하고 끊어버리고 연락이 두절될 것 같아요 서로. 에스엠 큐엠 파이브 네오는 좀 이제 디자인이 좀 예전 디자인이 계속 이어져 내려온 부분이라 약간 물고기 같지 않습니까? 제 생각이 그, 그런 건가요? 여하튼 비슷비슷하죠. 에스엠 식스 많이 나오고 노바 계속 나오고 노바 또 나오고 왜 또 있을까? 또 있어요. 이렇게 계속 나오니까 노바가 천 아래로 살 저거 대형차로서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대형차라 봤자 이 점 오 막 이렇거든요. 자, 쉐보레는 어떨까요? 쌍용은 디젤이니까 쌍용을 보면 순서가 그러니까 티볼리 나옵니다. 뚜루루루 티볼리. 코란도 스포츠는 또 제가 안 하고 싶어요. 렉스턴 스포츠부터 하고 싶습니다. 하자 때문에 나온 것도 아니고 경험해보지도 않았습니다만 이 비슷한 연식의 코란도 투리스모 그런 문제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안 하고 싶고, 하고 싶은 차는 이제 티볼리, 이 가격대에 티볼리만 하고 싶어요. 쌍용차는 디젤이든 휘발유든 관계없이 티볼리만 이 가격대, 특히나 천에 가까운 팔구백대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쌍용은 티볼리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휘발유도 나올 거예요. 하려면은 다 티볼리 거예요. 저 싹 다 티볼리. 티볼리를 찍은 게 아닌데 체어맨 더블유 뭐 나쁘진 않을 수 있습니다만 앞에도 좀 우람하고 어떻게 생겼냐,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연비가 안 좋다라는 평이 있는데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이제 승차감과 그냥 묵직한 맛, 게다가 또 이제 가, 가격 대비 연식 키로수 생각하면은 제네시스 보는 것보다 비에이치 보는 것보다 어 요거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구매하시기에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성비가 좋아요. 젊은 느낌은 에스엠 세븐 노바고요. 가성비로는 뉴 체어맨 더블유 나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그리고 쉐보레 더 뉴 트랙스 트랙스 나오고 아베오는 이제 하부가 안 좋은 느낌이라 부식이 없는 차가 거의 없을 것 같은 느낌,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더 뉴 스파크 뭐 구백육십 뭐 이렇게 나오죠. 이쁜 차. 부천 같은 경우에는 내구폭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건 구백오십 되지 않을까 싶고 이것도 구백사십, 구백오십 되지 않을까 싶고, 그래요. 경차, 경차끼리의 싸움이다 보니까 어, 승용차는 이상하게 좀 싸움이 좀 덜한 느낌이라서 좀 더 유하게 빼주는 경향이 있을 수가 있는데, 특히나 부천 같은 경우 금액이 거의 안 빠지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경험상. 게다가 또 상품화를 만드는 광택집이라든가 판금집이라든가 다 멀리 떨어져 있어갖고 귀찮아서이기도 하고 잘 안 해놓는 측면이 있는데, 원래부터 깨끗한 차는 안 해놔도 깨끗하지 않겠습니까? 뭐 경험상 그런 점이 좀 느껴지긴 했었습니다. 전에 보니까 등속 조인트 찢어져 있는 채로 그대로 팔기도 하고, 더 뉴 스파크, 더 넥스트 스파크, All New 말리부 뭐 이런 게 좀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말리부 같은 경우는 키로수들이 많은 편인 것 같고, 어메이징 뉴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연식 키로수가 좋습니다. 육백구십에 삼만 구천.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죠. 근데 이제 수리비 나오면은 현대기아보다 조금 더 비싸고 그런 게 일반적이죠. 게다가 내비게이션 쓰는 것도 직관적이지 않고 뭐 다운받아야 되고 그런 점. 여기 내비게이션이라고 또 없으니까 후방 카메라만 되는 모니터, 내비게이션 다운로드 받으려고 하면 육칠십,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하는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모니터가 있으면은 뭐 그런 거 저런 거 머리 쓰는 거 다 떠나서 스마트폰 링크 있긴 합니다. 되는지는 모르겠고 안 써봐서. 그냥 이 모니터가 있으면은 그냥 내비게이션 쓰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 근데 그 프로그램 개발비도 뭐 따르고 그래서 그런가 키 두 개 있네요. 개인적으로 이 차는 뭔가 좋아 보입니다. 흰색이기도 하고 썬루프도 있고. 내비게이션을 어떻게 써야 되나. 이렇게 해서 보면은 검사기간 내년 팔월 십일일까지 일 년 넘게 남았고, 튜닝 없고 렌트 없고 뭐 없고 없고, 운전석 쪽 뒤 휀다만 수리를 한 거예요. 오른쪽 이렇게 없습니다. 뭐 다 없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워낙에 비인기로 빠져 있어서 큰 중대한 부분은 없을 걸로 추측이 됩니다. 트렁크 쪽 이 삼면 날짜도 좋을 것 같은데 유월 이십일일이면은 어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슷비슷하죠? 마지막 또 있나? 없어요. 국산차 위주로만 설명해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또 한 사십 분, 백에서 오백 사이로는 오십 분 걸렸는데 요거는 사십일 분째 녹화를 하고 있는데, 아 줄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참, 그러면 시간이 너무 걸린단 말이죠. 여하튼 여기까지 보셨다라고 하신다고 한다면은 굉장히 잘 참으신 겁니다. 네, 감사드리고, 저는요 다음 시간에 천에서 천오백으로도 다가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기왕 시작한 거 좀 어느 정도는 이, 삼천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얼만큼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부대비용 지난번에 설명을 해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팔백짜리를 구매하신다 라고 하면은 경차 빼고요. 일반적인 차는 팔백 곱하기 칠 퍼센트 이전비가 들어가니까 칠, 팔에 오십육만 원 들어갑니다. 이전비 등취득세 말씀드리는 거고, 팔백 기준으로 칠, 팔에 오십육이니까 팔백 차 가격 들어가고, 매도비가 모든 차를 갖고 있는 상사에서 안 받는 사무실이 없습니다. 매도비를 보관 관리 비용, 이전 대행료, 인증지대 명목으로 받고 있는데 사십사만 원 받고 있고, 저는 수수료를 사십을 받고 있어요. 이게 없으면은 저한테 오는 수수료가 수익이 없습니다. 어, 사십사만 원 받고 사십만 원 받고, 아, 무슨 날강도 같은 놈들 일하는 분이 보통 계실 수가 있는데 아끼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개인 직거래로 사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 차주를 만나면은 수수료를 안 받는 딜러도 있고 받는 딜러도 있는데 대부분 받더라고요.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 하긴 한데 안 받는 딜러를 찾는다라는 게 일일이 다 물어볼 수도 없고 좀 어려운 부분인데 저는 받습니다. 미리 안내를 명확하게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키로수가 예를 들어서 십사만이다 라고 한다면은 보통은 국산차 기준으로는 거의 성능 책임 보험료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을 해주는 금액이 키로수랑 비례할 때가 많아서 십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십만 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십만 원 하면은 팔백짜리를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부대 비용이 등취득세랑 이것저것 다 들어가면은 다시 팔백 더하기 오십육 등취득세, 매도비 사십사, 수수료 사십, 성능 책임 보험료 키로수에 비례해서 나오기 때문에 팔백짜리를 구매하신다고 봤을 때 백오십만 원이 부대 비용으로 들어가고 이 밖에 자동차 보험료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운전자 보험이라는 게 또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디를 심하게 박아서 어느 가게를 박살을 냈을 때 물어줘야 되는 비용이 뭐 일억이 넘는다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운전자 보험으로 해결할 수가 있는 건데 만약에 운전자 보험이 없으면 난리가 나는 거죠. 여하튼 여러 가지 이제 중고차 살 때 게다가 또 경정비 비용이 들어갈 수가 있고 썬팅 비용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엔진오일, 미션오일 뭐 다 갈 필요는 없을 때가 보통, 보통은 많긴 하지만 엔진오일 정도는 교체할 금액, 게다가 또 그 타이어 두 개나 네 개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하기 때문에 차를 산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이제 머리가 아픈 부분을 모르고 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또 할부로 사신다라고 한다면은 할부 이율도 걱정해야 되고 여러 가지 걱정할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쉬운 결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계획성 있게 준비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는 다 알려드린 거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 가시더라도 다 이렇게 내셔야 되는 금액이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주저리 주저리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여러분들께 유용할 만한 내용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생각을 최대한 해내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댓글란에 클린카즈 링크 설명란에 클린카즈 클린카즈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댓글란에 클린카즈 링크 설명란에 클린카즈.